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대구광역시 장애인부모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 사업이 어떤 것인지 간략히 알아보고 올해 사업은 어떻게 진행될 예정인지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 사업은 이십사 시간 지원이 필요한 발달장애인의 양육으로 인한 부모의 심리적 부담, 비장애 형제자매의 스트레스 등 가족 붕괴의 위험 상황 발생에 따라 발달장애인 가족의 양육 부담 경감, 정서적 안정을 돕기 위해 휴식, 여가, 상담 서비스 등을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또한 보건복지부와 대구광역시에서 추진하는 발달장애인 가족휴식지원 사업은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이어 작년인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구광역시 장애인 부모회에서 위탁 운영됩니다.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대상자는 대구에 거주하는 발달장애인과 그 가족분들입니다. 지적장애나 자폐성 장애를 부장애로 가진 경우도 포함됩니다. 가족의 범위는 민법 제칠백칠십구 조에 의거하여 제일 호 배우자, 직계혈족 및 형제자매, 제이 호 직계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혈족 및 배우자의 형제자매 위에 속한 분들이 가족에 해당합니다. 다만 제이 호의 직계혈족의 배우자, 배우자의 직계혈족 및 배우자의 형제자매의 경우에는 생계를 같이 하는 경우에 한하여 해당합니다. 자녀가 만 육 세 미만으로 장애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발달장애가 의심된다는 소견서, 의뢰서 등을 제출하시면 참여가 가능합니다. 사업 참여에 제외되는 대상은 다른 법령이나 국가 예산에 따라 본 사업과 유사한 서비스를 받고 있는 분, 장애인복지법 제삼십이 조의 이에 따라 장애 등록한 외국인, 위 두 가지 경우가 제외 대상에 해당합니다. 사업 참여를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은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부모 또는 가구원, 본인, 대리인, 복지 담당 공무원, 개인별 지원계획 연계를 통한 발달센터 담당자, 위에 해당하는 분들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 참여 신청은 화면에 보이는 대구광역시 장애인부모회 홈페이지나 대구장애인 가족지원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 홈페이지 내 자료실에 접속하셔서 참가 신청서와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를 다운로드하여 작성해야 합니다. 이후 작성하신 서류와 아래 서류를 함께 수행기관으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 참여 신청이 모집 인원보다 많을 경우에는 사업 지침에 의거 아래의 우선순위에 따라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전년도 사업 참여자는 우선 선정에서 제외되며 신청 인원이 미달될 경우에 한하여 올해 사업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업 신청자 중 참여 가정을 선정하며 선정된 가정과 미선정된 가정에게는 개별적으로 문자와 유선전화 등을 통해 안내를 드리고 선정 가정에 대해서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으로도 공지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가족캠프 이 회와 자율여행이 일 박 이 일과 이 박 삼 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데요. 여기서 잠깐, 이 사업을 처음 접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으니 간단히 가족캠프와 자율여행의 차이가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족캠프는 휴식지원 사업에서 진행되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수행기관이 기획한 일시, 장소, 프로그램 내용 등에 따라 발달장애인과 가족분들이 참여해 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자율여행은 참여 가족 구성원 간에 의논하여 직접 여행 일정과 시간, 장소를 정하고 그에 따라 자율적으로 여행을 다녀오신 뒤 증빙 자료를 수행기관에 제출해 주시면 여행에 소요된 경비를 지원해 드리는 것입니다. 자율여행 여행경비 지급은 일 박 이 일 참여 가정은 일 인당 최대 십오만 원, 이 박 삼 일 참여 가정은 일 인당 최대 이십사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단, 가정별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였다는 보험 증서를 비롯하여 여행을 다녀오신 후 결과보고서, 사진, 영수증 등을 수행기관에 제출하지 않으시면 여행경비 지급이 어려우니 이 점은 참가 신청하시기 전에 꼭 유의하여 주세요. 또한 가족캠프나 자율여행 중 일 회만 참여하실 수 있으니 신청하실 때 가족분들끼리 충분히 논의하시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올해 계획된 캠프 일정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이 년 휴식지원 사업 진행은 유월에 가족캠프 일 회차를 시작으로 칠월에서 구월까지는 자율여행 참여가정 개별여행, 그리고 시월에 가족캠프 이 회차가 진행됩니다. 가족캠프 일 회차는 오십 명 내외의 참여 인원으로 구성되며 시외 지역으로 가기 어려운 가정을 위하여 대구 지역 내에서 일 박 이 일간 진행됩니다. 가족캠프 이 회차도 오십 명 내외의 참여 인원으로 구성되고 대구를 벗어나 시외 지역에 있는 캠핑장에서 일 박 이 일간 캠프를 하는 것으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율여행의 경우는 일 박 이 일 백이십 명과 이 박 삼 일 백이십 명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진행합니다.
끝으로 가족 캠프와 자율여행 신청에 관해 안내드리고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영상에서 안내드릴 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으로 조금이나마 사업에 대한 이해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추가로 궁금하신 부분에 대한 문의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유선으로 연락하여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발달장애인 당사자와 가족분들에게 즐겁고 행복한 추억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